안녕하세요. 하나투어 이소장입니다. 어, 오늘은 부산에서 출발하시는 베트남의 나트랑 달랏 상품을 들고 왔는데, 어, 작년에 제가 정말 많이 파는 데이트를 진 지역이죠. 이제 나트랑 달랏이 좀 저렴한 상품은 아니고 이제 쇼핑센터 방문이 없는 좀 좋은 상품으로 들고 왔어요. 이제 금액은 일 인당 구십사만 구천 원이고 쇼핑센터 방문 없고 그리고 가이드 기사 경비까지 포함되어 있는 좋은 상품입니다. 동남아 좀 저렴한 상품을 가시면 쇼핑센터 방문을 한 두세 군데 정도를 하거든요. 근데 상품은 삼십만 원, 사십만 원, 오십만 원짜리 상품을 가놓고 물건을 백만 원, 이백만 원씩 사와요. 그래서 갔다 와서 이제 금액을 비교해보면 훨씬 더 비싸게 주고 가신 꼴이죠. 쇼핑센터 방문이 있는 그 좀 저렴한 상품을 여러 번 다녀오신 분들은 요즘에 금액이 높더라 하더라도 쇼핑센터 방문이 없는 상품을 좀 선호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출발 날짜는 오월 이십오일인데 이 날짜만 이 상품이 있는 게 아니고 제가 그냥 대표 날짜로 들고 왔어요. 그래서 다른 날짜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원하시는 날짜로 제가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상품이 이제 삼육구 프로모션이라고 해서 이제 성인 세 명 이상 다섯 명까지 예약하시면은 팀당 오만 원 할인, 그리고 육 인부터 팔 인까지는 이제 십만 원 할인, 구 인 이상 예약하시는 분들은 팀당 이십만 원씩 할인을 해드리는 상품인데 그냥 일 인당 할인을 해주지 팀당 하니까 이게 좀 애매해요, 사실. 그리고 이런 거를 사람들이 잘 보질 않는데 좀 이게 디테일한 부분에서 비싼 상품이 좀 달라요. 여기 보시면 이 상품도 삼억 원, 보통 이제 일억 원 여행자 보험이 들어가는데 이 상품은 지금 삼억 원 여행자 보험이 들어갑니다. 예. 보통 노쇼핑 상품들이 대부분이 삼억 원 여행자 보험이 들어가요. 자, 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 날짜는 오월 이십오일이고 부산에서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출발하시면 나트랑 공항에 열두 시 십 분에 도착을 하시고 항공사는 티웨이 항공, 비행시간은 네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리고, 어, 나트랑 공항에 도착하시면 이제 가이드 미팅을 해서 이제 따로 일정 없이 바로 호텔로 이동을 하세요. 호텔은 이제 오 성급 호텔로 들어갑니다. 자, 이 일차 때는 이제 나트랑에서 이제 달랏으로 이동을 하시는데 차량으로 이제 세 시간에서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리고, 달랏에 도착을 하시면 이제 점심을 먹고 이제 달랏 관광이 시작이 됩니다. 이제 달랏 기차역이라든지 기차역 바로 옆에 이제 림푸옥 사원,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 또 바오다이 황제 여름 별장 이런 데를 구경을 하시고 이제 저녁을 한식으로 드시고 난 뒤에 이제 일정이 끝이 나고, 여기 선택관광이라고 있는데 요거는 꼭 하셔야 돼요. 여기서 이제 달랏에서 가장 유명한 게 이 야시장인데 야시장 구경도 하시면서 양꼬치나 뭐 닭꼬치 이런 거에다가 이제 맥주까지 제공해 주면서 금액이 일 인당 삼십 불입니다. 달랏은 사실 야시장이 제일 하이라이트라고 보시면 돼요. 티비에 나오는 것도 항상 이 달랏 야시장 있는 이 장소가 달랏을 뭐 소개하는 아니면 예능 같은 데서 항상 나오는 곳이 이 달랏 야시장 있는 이 장소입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달랏에서도 이제 오 성급 호텔에서 이제 숙박을 하시고 이 박을 하시는데 여기 삼 일차 보시면은 오전에 이제 잠깐 자유 일정으로 돼 있어요. 진짜 잠깐이에요. 보통 한 열한 시 정도에 가이드를 만나는데 보통 이제 패키지 상품이 이제 아침부터 일정이 있다 보니까 좀 빡빡하시잖아요. 이 삼 일차 오전에 이제 자유시간이 조금 있으니까 여기 있는 라달랏이라든지 뭐 달랏 에덴시 레이크 리조트 이런 데가 어, 등급은 오 성급인데 나가면 다 이제 그냥 시골 같아요, 시골. 그래서 오전에 이제 아침을 드시고 이제 호텔 주변에 어떻게 생겼는지 산책도 한번 하시고 이제 구경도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이드 만나가지고 이제 점심을 먹고 이제 죽림사원, 죽림사원을 가실 때 이렇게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시는데, 어, 좀 저렴한 상품은 이 케이블카가 또 옵션으로 돼 있어요. 이걸 포함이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달랏의 또 유명한 관광지 이제 닷단라 폭포, 여기도 이제 그 입구에서 이제 폭포까지 걸어 내려가시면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데 레일 바이크로 이제 내려갔다가 올라가시는 게 이게 옵션이거든요. 이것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좀 저렴한 건 다 이제 옵션으로 돼 있고, 사 일차 때는 이제 달랏의 풍경을 보실 수 있는 랑비엥 고원. 근데 이제 이 랑비엥 고원을 올라가실 거면은 이 지프차를 타고 올라가세요. 근데 요것도 옵션으로 되는데 이거는 이 상품은 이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노쇼핑 상품이 단순히 이제 쇼핑했다 방문만 없는 게 아니고 이제 안에 내용 자체도 되게 좋아요. 예. 그리고 이제 이날 달랏에서 이제 나트랑으로 이동하셔가지고 나트랑 시내 관광이 들어가 있습니다. 롱손 파고다라든지 포나가르 사원, 이 두 군데는 사실 이제 크게 볼 건 없는데 또 안 보기도 찝찝한 <laughs> 그런 곳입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나트랑에서 가장 큰 재래시장이 이제 담시장 관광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저녁 먹고 난 뒤에 이제 공식적 일정 끝인데 공항 가기 전까지 시간이 되게 많이 남아요. 그래서 보통 이 옵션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. 나트랑 나이트 시티 투어라고 해서 나트랑 야시장 구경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시클로도 한번 타시고, 비치 펍에서 피자랑 이 맥주 먹으면서 이제 라이브 공연을 보시는 요 일정을 되게 사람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트랑에서 한 시 십 분에 비행기를 타시면 부산 김해공항에 오전 일곱 시 오십 분에 도착을 합니다. 어, 제가 댓글창에 모바일 일정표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, 어, 다른 날짜 원하시면은 또 문의 주시고 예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